또 이렇게 생방송으로 다시 이제 켰습니다. 아, 오늘 벌써 3일째입니다. 3일째고요. 내일하고 또 모레까지 이렇게 함께하는 동행축제 열리는 지금 메트로센터의 반월당 지하상가입니다. 예, 오늘은요, 지금 여기서 이제 쭉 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많이 분주하게 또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고 또 약속이 있어서 가시는 사람, 또 음식 먹고 또 커피도 한잔 하는 사람, 그 다음에 뭐 여기 중간에 또 빵집도 있고요. 가게가 있고 여러 가지 또 가게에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날씨가 지금 온도가 지금 한 밖에도 한 20도가 넘어요. 그리고 지하에도 약간 이제 후끈후끈하고 약간 이제 더운 분위기인데, 이제 점심시간도 지났고 나른한 지금 이제 오후입니다. 오후 한 시간이 지금 시간이 2시 40분이에요. 이때쯤 되면은 나른한 이런 날은 또 달짝지근한 또 커피가 생각이 나는데, 그러니까 지금 오늘 찾아볼 곳은요, 요 옆에 있는 우리 메가커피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주위에 원래 행사할 때 많은 분들이 오시고, 그다음에 인터뷰를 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이런 쿠폰을 쏩니다. 쿠폰을 쏘는데, 저도 그러면 오늘 약간 지금 목이 조금 출출한데, 여기 오늘 가는 메가커피에 가서 우리 커피 한 잔을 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기간은 5월 30일까지이기 때문에 내일 모레까지 우리 현장에서 인터뷰 하시는 분에게 지나가시는 손님들이 또 나도 하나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냥 다가오세요. 다가오시면 제가 쿠폰을 드릴 테니까. 자, 요걸 가지고 한번 커피를 한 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제 있던 또 닭강정도 보이네요. 아유, 또 손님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자, 옆에는 GS가 있고요. 여기는 또 라트리아 스카프, 또 스카프 매장도 보이고, 스마일 까베기, 까베기 옆에 이제 오늘 제가 갈 메가커피입니다. 자, 주문을 한번 해볼 텐데. 자, 여기 또 메뉴를 한번 볼게요. 메가 사이즈가 또 이렇게 아메리카노가 1,500원입니다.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죠. 아주 저렴하게 손쉽게 구입해서 드실 수 있고요. 핫 있고 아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바닐라, 여기는 이제 커피 종류. 자, 요 내려오니까 또 라떼 종류도 있네요. 라떼 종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뭐지? 밀키트 있고요. 버블티도 있고. 아이고, 맛있겠네요. 또 에이드입니다. 에이드. 시원한 아이스 에이드도 있고요. 아, 이거 여기는 보니까, 뭐지? 이거는 홈크래시 조리뻥 위에 또 올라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트도 있고요. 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종류들의 이런 아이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옆에 보니까 모형인데, 진짜 먹고 싶어. 먹고 싶은 모형이 있습니다. 민트가 있고요. 메가에이드. 여기 또 이게 조리뻥도 있고요. 아, 쿠키. 우리 아이들, 고등학생, 학생들이 좋아하는 이렇게 라떼도 있고, 큐브 라떼도 있고, 그 다음에 밑에는 또 핫도그와 이렇게 케이크도 있습니다. 야, 여기 메뉴가 있는데, 야, 키오스로. 요즘은요, 주문이 자동이에요, 자동으로. 제가 카드가 있으면 카드를 꽂고, 짜다다다다 주문하는데, 오늘은 제가 쿠폰으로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쁘시죠?
예, 제가 이 쿠폰을 한번, 그러면, 예, 주문을 한번 해보겠는데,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 아까 또 세일한다고 하는데, 언제까지예요? 아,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는 모르고, 예, 빨리 오시면 세일하는 가격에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지금 실시간, 네. 예, 실시간 지금 채팅이 많이 들어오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 연선님이, 어우, 진짜 싸다. 맞아요. 지금 싸요. 싸고, 또 세일도 한대요. 세일도 하니까 테이크아웃 해가 가셔도 되고요. 또 매장 안에 보니까 지금 손님이 너무 많은데, 손님이 많이 있어. 그리고 또 별님이, 오, 커피가 땡길 때 달려가서 커피 한 잔 빨리 하러 오세요. 오면 제가 쿠폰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세종의 나라. 안녕하세요, 달래님이요. 안녕하세요. 네, 세종이신가 봐요. 네. 예, 날마다 수진, 오, 쿠폰인데 유튜브, 네, 쿠폰, 이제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면 제가 쿠폰 드릴 테니까 지금 요 근래에 계시면 메가커피로 오세요. 그러면 제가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장 안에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 보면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카드로 하는데 이제 제로페이도 되고요. 자, 결제가 끝나면 카드를 뽑아주세요. 자, 외부 음식은 반입 금지. 안에서는 우리 메가만 즐길 수 있고요. 자, 안에 살짝 들어가 볼게요. 손님이 너무 많아서 제가 앉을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짜자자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후에는 얼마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되지?
아유, 알겠습니다. 인터뷰 한번 할게요.
누구라예?
네, 저 MC 달래입니다. 네. 오늘 저희 여자, <laughs> 이런 질문을 많이 듣거든요.
남자라예, 여자라예?
혹시 달래야 놀자를 보시는 분은, 저 MC 달래는 여자입니다.
남자라예.
남자 아닙니다. 오늘 얘 입술 발랐잖아요. 입술도 발랐고. 오늘, 오, 여기 지하상가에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친구랑 이 친구랑
네. 저 지금 잠깐만요. 마이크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어떻게 오셨다고요?
그냥 놀러 왔어요. 밥 먹으러.
아, 밥 먹어요.
네.
밥은 그러면 어디서 드셨어요?
풍년국밥?
아, 풍년국밥이 여기 메트로 저 상가인데 식당 맞아요?
예.
아, 그러면 메뉴, 내가 오빠, 우리 앞에 계시는 분은 뭐 먹었어요?
똑같이 먹으면 안 돼요? 친구 먹었는데.
아, 분은 지금 다 먹었네요.
자가 다 쏟았어요.
다 쏟았어요.
예, 자가 그 코코넛 머시기 그 시켰는데 다 쏟아가지고 보이세요.
아, 아이고.
오, 다베리도 아니고.
아이고, 그냥, 그럼 요 가까운 데 가서 하나 사 입으면 돼요. 아, 10,000원짜리 10,000원의 행복.
알았어요. 예, 예.
몸빼 하나 사드 입으시고. 벌써 다 드셨는데 누가 먹었어요?
자가요.
아, <laughs> 잠깐만, 좀 뒤에 있는 거. 앞으로 오세요. <laughs> 예, 메가커피인데, 여기 이런 메가커피 자주 오세요?
메가커피 유천점을 자주 갑니다.
<laughs> 여기서는 여기는 어디냐고 메트로 반월당 지점이에요. 메트로 지점인데 여기도 보니까 메뉴가 많아요. 혹시 이 메가커피에서 자주 드시는 거 있어요?
코코넛 스무디.
코코넛 스무디. 코코넛, 그럼 코코넛 들었어요?
네.
아, 맞아요.
칩이 들었어요.
어? 칩.
코코넛 칩.
아, 코코넛 칩이 들었대요. 이게 메가커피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
칩 스무디.
코코넛 스무디가 가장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와갖고 아이스 커피도 먹고, 아이스도 쏟고, <laughs> 코코넛도 먹고.
쏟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끝나고 나면 요 이제 그 구매했던 거 있잖아요.
네.
영수증 갖고 가면 사은품 드린다고 하니까 꼭 가시고.
예.
예. 또 운 좋으면은 또 당첨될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또 제가 쿠폰을 나중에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C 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인터뷰도 했고요. 자, 또. 자, 채팅이 하는데, 자, 여기 지금 손님이 너무 많아서 일단 나가도록 할게요. 나가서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자, 우리 메가커피에는 코코넛 스무디가 인기가 많고요. 이거 매장이 이제 막 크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테이블이 한 7개, 8개 정도 있습니다. 꽉 찼어요. 꽉 찼는데, 이 메가커피가 쭉 둘러보시면 이렇게 매장에도, 예, 네. 메뉴가 여러 가지 다양한 게 많습니다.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콘프레시, 이거 자주 보이네요. 자, 지금 채팅 또 실시간이 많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자, 세종의 나라님, 바이바이. <laughs> 벌써 가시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나도, 예. 저도 사은품 주세요. 아, 사은품 주고 싶은데, 그걸 오셔야지. 오셔서 드시고, 오셔서 구매를 하셔야죠. 그죠? 그렇게 하셔야지. 또 우리가 제가 사은품도 드리고, 그 다음에 쿠폰도 드리니까 꼭꼭 놀러 오세요. 여기는 지금 반월당, 예, 메트로 상가입니다. 메트로 상가에서 일요일까지 행사를 하니까 많이들 오시고 또 출출하고 목이 마를 때는요, 지나가시다가 또 세일도 하고 있다니까 하니까. 자, 어디 온다고요? 메가커피로 오세요. 메트로 지점입니다. 네. 자, 다음 조금 더 둘러보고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칠게요. 마이크 하나 어디 갔노?